안녕하세요. 어, 정신분석의 뜰 어, 라깡 세미나 십일 음, 오늘 팔십일 페이지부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팔십일 페이지에서 뭐 Trieb하고 instinct가 다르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거고요. 어, 팔십이 페이지 Wiederholen 반복, 반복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그 중간 paragraph에 에, 반복은 기억, Erinnerung과 다르다, 아, Erinnerung과 관련되어 있다 이 얘기를 하죠. 근데 이 기억하기에는 한계가 있다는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팔십이 페이지 밑에 부분에 실제란 동일한 장소로 되돌아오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죠. 예, 실제의 존재, 어, 실제는 자기 자신을 주체가 만나줄 것을 끊임없이 반복적으로 어, 제시하지만 주체는 그것을 어, 알아듣지 못하는 것이죠. 그래서 실제가 만나지 못한 그 장소로 계속 돌아옵니다. 이것이 실제의 귀환이에요. 실제의 귀환 또는 실제의 회귀. 팔십삼 페이지. 라깡은 그 프로이드가 아, 히스테리 증자를 상담하면서 이 히스테리 증자의 진정한 욕망은 바로 아버지의 욕망을 유지하는 데 있다는 것을 알지 못했다. 어, 그래서 이 상담에 실패했다는 얘기를 하고 있고요. 두 번째 paragraph에서 반복은 재생이 아니다. 아, reproduction, reproduzieren, reproduzieren이 아니다. 이 재, 재생이라는 거는 그 원장면의 이미지의 재생이죠. 이미지의 재생. 이게 전이 속에서 일어난다 할지라도 이것 가지고는 어, 이거는 무의식의 반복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다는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in effigie, in absentia, 이미지로나 그, 에, 그 부재 중에서는, 부재라는 거는 그 이 깊이의 부재를 얘기하죠. 언어의 부재. 그러한 상태에서는 어떤 실제도 잡히거나 파괴되거나 불태울 수 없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clears throat> 이거 결국 그 실제와의 조우라는 거, 실제를 만난다는 거는 그 기표를 통해서 가능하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반복이 실제와 맺는 관계에 대해서 음, 얘기합니다. 상징화가 아니고서는 실제를 어, 만날 수도 없고, 상징이 아니고서는, 기표가 아니고서는 실제를 만날 수 없고 실제와 조화할 수 없다. 이 사무라이들의 그 배가르는 행위, 이걸 세푸쿠라고 그러는데 그것은 의도적 행위다. 누군가 자기의 그 진심을 알아주기를 바라고 누군가에게 죄책감을 주기를 원하고 누군가를 추앙하는 행위다, 이렇게 얘기하죠. 이건 의도적 행위입니다. 그러나 진, 진정한 무의식적 행위는 의식이 의도하거나 계획해서 나타나는 게 아니죠. 예, 그것은 실제와 관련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실제 밀어냄을 통해서 Wiederholung, 반복이 발생하는 것이죠. Wiederholen이라는 것은 그 예인노에서 끌어당기는 것이다. 그런 표현을 썼습니다. 지금 하고 있는 부분은 팔십사 페이지 하단부입니다. Wiederholen은 어, 주체의 끌어당김과 아주 흡사하다. 이 무의식에는 그 끌어당기는 그 힘이 있어요. 그 주체의 어떤 행위도 끌어당기고 주체의 삶의 환경 속의 어떤 실제도 끌어당기고 그런 그 이 끌어당기는 힘이 있는 것이죠. 어, 어떤 여자는 만나는 남자마다 전부 자기를 그, 어, 버리고 어, 도망가는 그런 남자만 만나는 것이고, 이게 그 무의식의 끌어당김이죠. 외상이 꿈속에서 재생된다면 이게 문제가 되겠지만 깨있는 상태에서 재생되면 별다른 반응을 불러오지 못한다. 어, 외상적인 반복이 쾌락 원칙에 에, 포섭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반복되는 이유가 뭐냐? 그것은 그 나의 외상을 해결해달라는 무의식의 호소겠죠. 무의식은 그 주체가 외상적인 경험을 통해서 어, 무의식에 억압하고 있는 것을 상징화시켜달라고 늘 그 호소하는 것이죠. 그 반복적으로, 강박적으로 호소하는 것입니다. 어, 팔십오 페이지 삼분의 일 지점에 보면 어, 외상신경증자의 꿈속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는 오직 가장 원초적인 활동 수준, 즉 에너지의 결집을 획득하는 것이 관건인 활동 수준에서만 알 수 있다. 꿈속에서도 어, 환자의 그 이 주체의 리비도를 가장 집중시키고 있는 그 장면이 있는 것이죠.
그 장면 속에서 어, 주체는 그 signifiant을 발견해야 돼요. 그것이 언어화돼야 돼요. 그 자신의 리비도를 집중시키고 있는 그 장면이 나에게 제시하는 signifiant이 뭔가, 그것을 발견할 때 그는 그 무의식의 호소를 들을 수 있는 귀를 열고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되려면 주체가 여러 개의 심급으로 분열됐다는 것을 인정하고 시인함으로써만 그러한 리비도가 결집되는 지점에 도달할 수 있다, 이렇게 라캉 얘기합니다. 그 자기가 상당히 통합되어 있고 어, 때로는 뭐 완벽하다, 아, 나는 이만하면 됐다, 난 통합되어 있다 하는 그런 자부심을 갖고 있는 사람은 무의식의 실제를 만나는데 굉장히 어려움을 겪게 되겠죠. 자신이 엄청난 분열을 실존적으로 갖고 있다는 것을 깨닫고 그러한 그 분열된 자신의 실존적 모습을 다각도로 지, 지각하는 사람만이 무의식의 실제가 주장하고 있는 그 진실의 진실을 만날 수 있는 것이죠. 실제도 만날 수 있고 진실도 만날 수 있고 욕망도 만날 수 있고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거기서는 의식을 향해 상승하는 총체적이고 종합적인 이른바 정신현상의 통일성이라는 관념 자체가 관념 전체가 소멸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팔십오 페이지 마지막 하단부에 그 주체 저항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그 이 꿈속의 리비도가 집중된 지점을 발견한 주체가 주체의 실제를 향해서, 무의식의 실제를 향해서 접근해 들어올 때 무의식은 그 주체가 자신의 실제를 향해서 어, 침투해 들어오는 것을 또 저항해요. 그러니까 그 두 가지 역할을 하는 거죠. 하나는 자기를 알아달라고 반복적으로 호소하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알아주기 위해서 주체가 접근해 올 때 또 그거에, 거에, 그거에 대해서 저항하는 또 움직임이 있는 것이죠. <clears throat> 오 장 투케와 오토마톤 들어가겠습니다. 팔십팔 페이지에 팔십팔 페이지의 중간에 투케, 에, 이것은 실제와의 만남이다, 이렇게 라캉이 번역했다고 합니다. 오토마톤, 이거는 기호들의 회귀, 재귀, 되풀이, 이것이 쾌락 원칙의 명령 아래 있음을 보여준다. 그리고 실제는 그런 쾌락 원칙 너머에 있다. 음, 오토마톤은 반복이에요. 그냥 기표들의 반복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기표들의 반복. 그리고 투케라는 것은 그 반복되는 기표들의 이면에, 반복되는 기표들의 이면에 에, 위치하고 있는 하나의 주체의 진실이라고 볼 수 있죠. 실제라는 것. 실제는 항상 오토마톤 뒤편에 자리 잡고 있는 것으로서 그것이 프로이드 연구 전반에 걸쳐 주된 관심사를 이루었다는 것은 아주 분명한 사실이라고 라캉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 팔십팔 페이지 마지막 paragraph에서 밑에서 넷째 줄, 프로이드가 거의 불안에 사로잡힌, 사로잡힐 정도로 골몰했던 문제는 이 첫 만남이 무엇인가, 환상 뒤에 있다고 단언할 수 있는 실제는 무엇인가 라는 것이었다. 그 불안을 우리가 프로이드적으로 풀이해 본다면 그 불안은 두 가지로 오죠. 하나는 내가 거세되지 못하는 데서 오는 불안이에요. 이건 존재적인 불안이죠. 둘째는 내가 거세되는 데서 오는 불안이죠. 이건 실존적인 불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존재적인 불안은 굉장히 큰 것이죠. 그거는 굉장히 나를 불안하고 두렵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 거세를 당하는 과정에서 경험하게 되는 불안은 어쩔 수 없이 통과해야만 하는 불안이죠. 팔십구 페이지. 전이와 반복은 다르다. 그 말을 상반부에서 하고 있고 어, 삼분의 일 지점에 전이에서 문제가 되는 실제와의 관계는 프로이드가 그림으로나 부재중일 때는 아무것도 붙잡을 수 없다고 말했을 때 분명해졌다. <clears throat> 프로이드는 전이에서 이미지나 아, 감정에 관심 없습니다. 관심 없습니다. 프로이드는 철저하게 전이 과정에서, 전이 상황에서 시니피앙의 주고받음, 즉 담론에 관심이 있는 것이죠. 담론. 그래서 그 언어만이 실제를 붙잡을 수 있는 도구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중간에 실제로 반복되는 것은 항상 우연인 것처럼 일어납니다. 원칙적으로 우리 분석가들은 이것에 속지 말아야 한다. 반복되는 것이 우연처럼 어, 일어나지만 그것을 우연한 사건으로 치부해서는 안 된다. 음, 그럼 어떻게 하라는 것이죠? 그 우연처럼 보이는 그 반복에 집중하라는 것이죠. 음, 우연처럼 보이는 그 반복에 집중할 때 그 우연이, 우연처럼 보이는 그 반복이 어, 주체에게 또는 분석가에게 주는 시니피앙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시니피앙이 지시하는 무의식의 진실이 뭐냐, 그걸 찾아 들어가야 되는 것이죠.
왜냐하면 실제와의 만남은 시니피앙을 통한 만남입니다. 이미지를 통한 만남도 아니고 그림을 통한 만남도 아니고 상징의 부재 속에서 만나는 어떤 것도 아니고 상징과 언어를 통해서 어, 만나는 것이 실제와의 조우죠. 구십 페이지. 분석 경험의 기원에서 실제가 그 내부에 있는 동화 불가능한 것의 형태로 나타났다는, 이게 이제 동화 불가능한 형태라는 게 트라우마의 형태를 얘기하는 건데, 이렇게 나타나, 나타났다는 것은 놀라운 일이 아닌가요? 우리는 여기서 쾌락 원칙과 현실 원칙의 대립을 통해 도입된 갈등 개념이 얼마나 뿌리 깊은 것인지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쾌락 원칙은 내가 쾌락을 추구하기를 원하고 현실 원칙은 내 마음대로 쾌락을 추구하는 것을 용인하지 않죠. 그래서 쾌락 원칙과 현실 원칙 사이에는 간극이 있는 것이고, 거기서 갈등이 생기고 고민이 생기고 거기서 불만족이 생기는 것이죠. 거기서 트라우마가 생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쾌락 원칙은 그 트라우마를, 트라우마의 일정 부분을 갖다가 그 스크린 치고 있는 것이죠. 쾌락 원칙이 스크린 치고 있는 거예요. 그래야 항상성이 유지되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트라우마는 자신의 실존적인 모습, 자신의 실제의 모습을 그 베일을 벗은 얼굴로 반복해서 드러낸다고 그랬습니다. 베일을 벗은 얼굴로 자신의 실존적인 모습을 주체에게 드러낸다. 결론, 예, 구십 페이지 예, 밑에서 여섯째 줄 결론을 말하자면 현실 체계는 그것이 아무리, 아무리 고도로 발달하더라도 여전히 실제에 속해 있는 것의 핵심적인 한 부분이 쾌락 원칙의 올가미에 사로잡히게 놔둔다는 것입니다. 현실 체계라는 건 뭐예요? 분석 체계를 얘기하겠죠. 분석 체계 내지는 아, 자가 분석. 그게 아무리 발달한다 할지라도 트라우마를 제대로 해석할 수 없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쾌락 원칙의 올가미에 딱 일정 부분이 갇혀져 있기 때문에 현실 원칙, 현실 그 체계가 아무리 고도로 발달한다 할지라도 트라우마의 핵심 부분까지는 들어갈 수 없다는 것이죠. 밑에 셋째 줄, 우리가 가늠해야 되는 것은 바로 이것, 이러한 현실입니다. 가령 멜라니 클라인이라는 사람이 제시했던 것과 같은 발달의 원동력이 제가 조금 전에 언급한 삶은 한편의 꿈이다 라는 명제로 환원되지 않기 위해서는 그러한 현실이 반드시 우리 앞에 자리 잡고 있어야 합니다. 그러한 현실이라는 것은 바로 그 트라우마가 쾌락 원칙에 잡혀 있, 있고 쾌락 원칙에 잡혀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 자신을 끊임없이 알아달라고 호소하는 그 트라우마의 그 반복 강박적인 자기 드러냄, 이것이 바로 그러한 현실입니다. 이게 무의식의 현실이에요.
그 무의식의 현실이 반드시 우리 앞에 자리 잡고 있어야 할 겁니다. 구십일 페이지 셋째 줄. 이러한 요청에 응답하는 것이 바로 제가 만남이라 부른 실제 내 근본적인 지점들인데 이들은 우리가 현실을 unterlegt, untertragen, 밑으로 내리 누르는 것이죠. 한 것으로 이해하게 만드는 지점이기도 합니다. 그 근본적인 지점이라는 거, 그 트라우마가 존재하고 있는 그 근본적인 지점이라는 거, 그게 의식과 지각 사이에 있는 넓게 퍼져 있는 하나의 그 가-, 간극이라는 것이죠. 그 간극 속에 트라우마가 자리 잡고 있다는 것입니다. 프랑스어로는 souffrance라고 번역될 수 있는 내리 누름. 이것이 미결 상태로 있다는 거예요. 이 미결 상태로 있는 트라우마의 상태, 이게 바로 무의식의 현실입니다. 미결 상태로 있는 나를 해결해달라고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호소하는 이 트라우마, 이, 이 무의식의 실제의 호소, 이것을 일 차 과정을 우회해서 이것을 들어야 된다는 것이죠. 이 호소를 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 호소를 들으려면 내가 마음이 괴로워지잖아요. 쾌락 원칙이 붕괴된단 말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호소의 소리를 들어라 하는 것이 라캉의 이야기, 이야기, 이야기입니다. 예. 오늘은 어, 구십일 페이지 예, 오 장의 일 번까지 예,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 번부터 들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